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안녕하세요. 아, 너무 뿌해가지고 다시 찍어보겠습니다.
저리 널널해 보이지?
아니요, 먹고 가려고요. 먹어봐. 앞니 씹어도 돼? <laughs> 아, 씨, 뭐 하는 거야? <laughs> 뭐 하는 거야? 맛있어? 빨리 먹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있어. 맛있어. 아까 어떤 커플이 이거 먹어.
응. 응.
맛있지?
응. 맛있다.
근데 생각보다 소금빵 맛이 진해서 맛있어. 응.
응.
얘가 조금 더 가운데였으면.
내가 잘라야 돼서 같이 너가 잘라줘.
같이 이렇게 잘라서 먹어? 아, 우와. 버터 이것도 먹어야 돼. 버터 빼? 아니, 버터 이렇게?
아니, 버터 같이 먹어야, 같이 잘라. 아영이가 투자 뛰어서 사준 붕어빵.
맞아요.
음, 맛있다.
어때?
엄청 기름져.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바삭바삭하니까 맛있다.
아, 그것도 배울 거야. 이제 크라브마가도 배우고 내년 계획 다 세웠어.
그게 뭐야?
그거 있잖아. 호신술. 이스라엘 무술.
아, 요리 배우는 거?
그다음에 커피 좀 배워야지. 내일 배움 카드로 커피도 배우고.
난 강남에 파스타 원데이 클래스 가보고 싶었는데 요리 학원에서 하더라.
그래?
음, 그 파스타가 집에서 만들면 진짜 맛없더라고.
아니면 난 그런 거. 한국 옛날 요리. 대장금 나오는 요리. 뭔지 알지?
음, 전통 요리 같은 거?
매작과 이런 거.
음. 식욕이 떨어지는데. <laughs> 왜 여기만 이렇게 버터가 많죠?
아니야, 저기서 흘렀어.
여기 위에 있던 게 흘렀어.
응.
아, 그래?
응.
아, 얘가 다 녹았구나.
어, 이렇게 이렇게 흘렀어.
엔딩. 이거 먹고 싶지. 시험 쾌감이래. 이거 따오네, 따오? <laughs> 이거 따오.
<laughs> 꼭 넣어주세요.
잘 살고 있을라나?
행복한지 살이 많이 올랐던데.
아, 진짜? 이건 또 살던데.
거기서 거기서 더?
아, 나 존나 극단적인 다이어트.
<laughs> 극단적으로 하면 요요 온다니까? 여기 예쁘다.
이거 그거 아니야?
어떻게 무신사 거기야.
무탠다드? 어.
아, 진짜? 저기도 이쁘다. 파랑동굴.
아, 뭐가 많다.
여기 막 무슨 빈티지샵도 있고 소품샵도 있고 엄청 뭐가 많더라고.
어, 이거 봐. 이거 예쁘다.
그러니까 여기는 뭐 하는 데야? 카페네? 어, 예쁘다.
그치?
쟤 우리 성수 저런 데는 한 번도 안 데려가줬어, 그치?
그러니까. 맨날 이상한 애만 데리고 와가지고.
어! <laughs> 그니까.
지 떠날 때 되니까 힙한 데 데려가지고.
드디어 성수 와보네.
무신사 옷 살 거 없어?
무신사? 한번 볼까?
둘러볼까?
그래, 가자.
봄씨가 무신사 스탠다드 꼭 가서 입어보고 바지 사라 했는데. 뭐? 내가 바지 사이즈 잘못 샀더니 가서 입어보고. <laughs> 아, 그리고 인터넷에서 산 다음에, 예, 인터넷에서 산 다음에 여기서 바로 받기 이런 거 예약해두고 성수에서 놀다가 와서 받으면 된대. 그럼 더 싸게 잘 살 수 있대. 알겠냐? 얘들아?
왜 이제 알려줘?
정수리에서 찍어야지 더. 정수리에서 찍어야지 더.
그니까. 다리 뭐야? 저렇게 해야 돼? 그니까.
어, 너 우연 살짝 이쪽으로 와봐. 어, 됐어. 어.
안녕하세요. 소금빵 붕어빵 먹고 너무 느끼해서 라면 때리러 왔습니다. 매콤하게 먹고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키오스크로 주문하면 돼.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이쁘다.
너 오늘 정장 입었다, 왜?
이게 정장이야?
어. 역시 테헤란 패션. 깜장색밖에 아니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테헤란. 밝은색 절대 아니야. 깜장색, 깜장색.
정장 정장 생각 안 하고.
근데 나 지금 요즘 진짜 멍청해졌어.
나도 릴스 이런 거 많이 봐서 그래.
나 진짜 멍청해졌어.
나도 쇼츠 이런 거 많이 보고.
쇼폼 이런 거.
연미랑 똑같은 소리야. 자기는 쇼츠를 절대 안 본다는 거야. 근데 나는 요즘에 유튜브도 안 보고 쇼츠만 보거든.
아 진짜?
어, 나도, 나도.
나 쇼츠 잘 안 봐.
근데 나도 원래 안 봤다?
맞아, 너도 쇼츠, 쇼츠 좀 찍어.
그 쇼츠가 뜬대 얘가.
어, 아,
그치, 쇼츠 장사 좀
그래서 근데
근데 얘는 약간 쇼츠 감성이 아니야.
하자.
나
그 수요산 쇼츠는 그냥 빨리 감기밖에 안 돼. <laughs> 그렇지 않아? 막 그냥,
내가 그거를 나레이션을 넣으래. 그래가지고 내가 오늘은 소요산에 갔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뭐 다큐 찍냐고 하지 말라고.
그거 아니야. 그냥 브이로그 빨리 감기 한 거야.
야, 재밌게 해야지.
맞아. 재밌게 하지.
음.
<laughs> 모른다고.
수유산에 갔더니 흑임소가 딱! 이러면서 <laughs> 뭔지 알지? 근데 그거를 그대로 자막으로 제목을.
우리 우리.
더블리. 김밥 더블리.
김밥 더블리.
음.
어때? 매콤해?
응.
음. 맛있어.
매콤하다.
음.
아, 오징어가 매운 게 아니라 진미채가 매운 거야.
그런가 봐. 손수제비 같아. 이것도 매워?
칼칼해. 좀 짭짤해 근데 이거는. 수제비랑 먹어야 간이 맞을 듯. 아, 근데 김밥 진짜 맵다.
그치? 김밥 매워. 맛있어.
개 많이 먹었다.
갑자기 무슨 거야? 어, 어, 됐다.
그랬다. 아, 저기 쓰레기 보이지 않냐?
얘들아?
이렇게 와.
안, 안 보여?
그럼 이쪽으로 와.
그렇네.
이렇게? 빵해장까지 다 했고요. 성수동 끝내기 끝입니다. 안녕. 안녕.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e Christmas tree's on fire. Santa's holding the lighter. My parents are both liars.